자녀에게 존경심을 유지하기 위해 해서는 안 될 다섯 가지 말, 부모의 말 한마디가 남기는 흔적. 어느 날 상담실로 한 어르신이 찾아오셨습니다. 조용하고 단정한 분이셨지요. 어찌요. 그분은 저를 바라보며 한참 망설이시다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자식이 나를 예전 같지 않게 대하는 것 같아 마음이 아픕니다. 뭘 그렇게 잘못하리 잘못했는지는 모르겠어요. 분명 예전엔 나를 존경하던 아이였는데. 그분의 표정을 보며 저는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런 이야기는 한두 번 듣는 게 아닙니다. 나이가 들고 자녀가 성장하면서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아주 조용히, 때로는 아주 급격하게 변화합니다. 하지만 그 변화의 방향이 서로를 더 이해하고 아껴가는 쪽이 아니라 멀어지고 다튀고 무심해지는 쪽이라면 그건 너무나 슬픈 일이죠. 사람은 누구나 존중받고 싶어 합니다. 특히 부모가 자식에게서 느끼는 존중과 존경심은 삶의 큰 원동력이 되기도 하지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자녀와 대화를 나누는 과정에서 아주 무심코 뱉은 말 한마디가 그 존경심에 금을 내기도 합니다. 자녀에게 상처를 주기 위해 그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님을 저도 압니다. 그저 걱정이 앞서서 아니면 오랜 습관처럼 내뱉는 말들이 자녀에게는 무게감 있는 화살처럼 꽂힐 때가 있는 것이지요. 예전에 한 젊은 어머니가 상담 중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엄마가 항상 저에게 하시던 말이 있어요. 넌 항상 부족하다. 네 동생 좀 본받아라. 처음엔 나도 모르게 더 노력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그냥 마음을 닫게 되더라고요. 그녀의 말에 저는 깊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비교는 사랑의 방식이 아닙니다. 자녀는 비교의 대상이 아니라 그 자체로 충분히 귀한 존재니까요. 또 다른 사례가 떠오릅니다. 칠십 대 중반의 어르신이셨는데 아들과의 관계가 소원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자세히 들어보니 자식에게 자주 내가 너 키우느라 뭐 얼마나 희생했는지 아느냐는 말을 반복하셨더라고요. 그 말에는 분명한 진심이 담겨 있었지만 문제는 자식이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죄책감과 부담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부모의 사랑은 강요가 아닌 흘러가는 것이어야 한다는 점을 우리는 종종 잊곤 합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충고도 조심스러워야 합니다. 특히 내 말대로 안 하면 큰일 날 거야 라든지 그렇게 해서 잘 되겠냐는 식의 부정적인 예언은 자녀에게 용기보다 두려움과 거리감을 줍니다. 상대가 아직 어릴 때는 이런 말이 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인이 된 자녀에게는 존중받고 있다라는 느낌이 훨씬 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각보다 자주 하는 말 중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뭘 해줄 수 있겠냐? 이 말은 때때로 무력감의 표현일 수도 있고 자신을 작게 느끼는 감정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녀의 입장에서는 부모가 내 인생에서 마음을 거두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삶의 가장 든든한 뿌리 같은 존재입니다. 그 뿌리가 흔들린다고 느끼는 순간 자녀의 마음도 함께 흔들리게 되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아주 단순하지만 결코 쉽지 않은 들어주는 자세입니다. 자녀가 어떤 선택을 하든 먼저 비난하기보다는 그럴 수 있지. 어떤 마음이었어? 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의 이야기를 듣기 시작하면 자녀는 자연스럽게 부모의 말을 다시 듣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녀는 부모가 자기 삶을 잘 살아가고 있다는 모습을 통해 깊은 존경심을 배웁니다. 자신의 몸을 잘 돌보고 하루를 소중히 여기고 지금 있는 자리에서 행복해하려는 그 모습 말입니다. 그것이야말로 말보다 더 강한 가르침이 됩니다. 어르신, 지금도 자녀를 사랑하시지요? 그 마음 충분히 전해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 사랑이 오래도록 존중받기를 원하신다면 말 한마디를 천천히 그리고 따뜻하게 꺼내보세요. 당신의 진심은 이미 충분히 귀합니다. 이제는 그 진심이 자녀의 마음 깊이 닿을 수 있도록 한 발짝 천천히 조용히 다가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 사랑은 말에서 시작되지만 존경은 말의 온도에서 자라납니다. 오늘 그 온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